안녕하세요. 건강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. 화병이란 오랫동안 참았던 울화와 분노가 쌓여 있다가 나이가 들고 또 정신적, 신체적으로 약해져서 더 이상 억누를 수 없을 때 폭발하면서 다양한 증상으로 표현되는 문화 특이 증후군입니다. 이 화병은 발병 시점이 계절에 상관이 없고 또 특정한 나이에 발생하는 것도 아니라서 일 년 내내 그리고 또 학생을 포함해서 모든 연령대에 다 발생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. 흔한 증상으로 온몸에 열이 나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목이나 가슴이 조여와서 답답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또 가끔은 뭐 속이 쓰리고 메스껍다는 분도 있고요. 또 이것 때문에 식사를 못하거나 또 소화장애를 겪기도 합니다. 심하게는 만성적인 분노로 인한 고혈압이나 중풍 같은 심혈관계 질환의 발병 또는 악화로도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. 자, 오늘 영상은요, 이 참았던 울화가 터져나가는 이 화병, 그 화병이 심장과 뇌혈관 질환의 원인이 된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 환자분 이야기입니다. 어, 이분은 그, 어, 연말에 임원 임기가 만료가 돼서요. 이제 그걸 앞두고 실적이 좋지 않아가지고 너무 불안하셨다고 합니다. 경기 불황으로 감원 대상에 포함될 것 같은 게 스트레스 때문이죠. 그래서 이분은 요즘 가슴이 엄청 답답하고 이 속에서 뜨거운 막 기운이 막 이렇게 치밀어 올라가지고 목이 꽉 막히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그래서 한의원을 찾아오셨거든요. 제가 화병으로 진단을 했습니다. 이제 화병에 걸리는 성격이 있어요. 고지식하고 너무 양심적이고 또 항상 감정을 억제하고 모든 잘못을 자기 탓으로 돌리는 사람들이죠. 이제 최근에는 직장 스트레스가 많거나 또 힘든 내색하지 않는 남성에게서도 자주 나타납니다. 이 스트레스는 크게 외부 요인과 내부 요인으로 나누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만들어내는 스트레스가 훨씬 더 많습니다. 이 스트레스의 외부 요인을 내부에서 두세 배로 이렇게 부풀려 키우기 때문에 화병이 생긴다고 보아집니다. 또 화병은 불면증과 고혈압, 중풍, 당뇨병, 비만, 관절염 이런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되고요. 또 과민성 대장염, 만성위염, 위궤양, 두통, 귀울림 같은 신경성 질환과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또 이런 마음의 병은 신체적으로도 영향을 미쳐서 심장질환이나 위장, 식도 역류 같은 증상이 동반될 가능성도 있어서 빠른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
화병은 그 자체도 본인에게 참 힘든 증상들이지만 더 심각한 사실은요, 심장에 이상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가슴의 통증이나 협심증, 심근경색, 중풍 같은 심혈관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고요. 심장이 멈춰서 돌연사할 가능성까지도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자, 이제 화병을 없애려면요, 이게 무엇보다도 즉각적인 그 스트레스 해소 기전이 있어야 합니다. 그날 받은 스트레스는 그날 해소할 수 있도록 운동이나 음악이나 뭐 이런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만들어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이 화는 제대로 풀어야지 병이 되질 않습니다. 이 화병을 호소하는 사람들 공통점이 있어요. 자신들이 받아온 스트레스나 화를 제대로 푸는 방법을 모른다는 거죠. 이 화병을 예방하는 유일한 방법은 이 스트레스나 분노에 올바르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겁니다. 먼저 억울함이나 이 분노를 느꼈을 때 자신은 주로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분을 안으로 삭이는 유형이라면 몸에 당장 일어나는 변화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대량 방출되면서 신체 각 기관에 독으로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. 심리적으로도 피해의식, 한, 분노 같은 이런 감정들이 무의식 속에 남습니다. 그리고 그때그때 분을 왜 쉽게 드러내는 유형이라면 당장 화풀이는 될 수 있겠지만 이것 때문에 인간관계가 악화되고요. 또 심리적인 부담으로 남아서 또 다른 스트레스의 원인이 됩니다. 또 화를 내는 순간 이 심혈관계에 부담을 주고요. 그래서 혈압이 오르고 교감신경이 자극돼서 자율신경의 교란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화는 제대로 푸는 것이 중요한 거지 계속 참기만 해서도 안 되고요. 화가 날 때마다 폭발시켜도 병이 됩니다. 자, 한방에서는요, 이 마음의 병이 곧 몸의 병과 직결된다는 이 한의학 고유의 심신의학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심신의 평안과 균형을 유지하도록 개개인에게 맞는 한약을 처방을 합니다. 또 침이나 약침 이런 시술을 하면서 어, 이 화병을 치료하고 있고요. 특히 이 화병을 비롯해서 우울증이나 불면증, 공황증, 신경성 두통이나 소화장애 같은 이런, 음, 질환은요, 정신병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심인성 질환이기 때문에 이 심신의 균형을 잡아주는 치료를 일정 기간 받으면 누구나 극복할 수 있습니다.
자, 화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생활 수칙을 알아볼까요? 첫 번째는 규칙적으로 명상을 하는 겁니다. 이 명상을 하는 동안 심신을 안정시키는 항스트레스 물질이 뇌에서 나오게 되고요. 이런 알파파를 발산하게 되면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도 깊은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음악을 가까이 하는 건데요. 이 음악은 과도한 스트레스 환경에서 자기 제어 능력을 키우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최근에 의학적, 심리학적 치료법으로 이 음악이 널리 이용이 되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이 음악이 환자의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자아를 통합시켜서 정서적인 균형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이죠. 세 번째는 삼림욕이 좋습니다. 울창한 숲속의 나무에서 발산되는 이 피톤치드는 스트레스를 없애고 심신을 순환시켜주고요. 계곡이나 물가의 많은 음이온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을 조절시키고 진정시키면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. 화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음식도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멸치예요. 이 멸치의 풍부한 칼슘은 사람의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고요. 혈액의 산성화를 막아주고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해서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힙니다. 자, 집에 갱년기로 짜증나거나 또 분노가 쌓여서 어쩔 줄 모르는 식구 있으시면, 어, 식탁 위에 항상 멸치 가루를, 어, 놔두셨다가 오면서 한 숟갈, 가면서 한 숟갈 이렇게 먹다가 보면 신경이 안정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, 어, 볼 수 있으실 겁니다. 두 번째는요, 샐러리인데요. 이 샐러리는 피를 깨끗하게 합니다. 신경을 안정시켜서 흥분이나 불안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섬유질도 워낙 많고요. 어, 또 뇌신경 활동을 순조롭게 해서 피로를 풀어주는 항스트레스 효과가 있습니다. 이 화병이 심각한 심장질환과 또 뇌혈관 질환으로 발전을 하기 전에 미리 치료받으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이안의 건강톡톡, 다음 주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. 여성이 행복한 세상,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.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.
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.